우리 오늘 여기서 자는 마지막 밤이야. 이 애틋한 이 감정이 안 느껴져?
아, 뭐 애틋해. 여기 사기 당해가지고 빡쳐, <laughs> 빡쳐 있는데.
우리 첫 번째 신혼집. 안녕.
바이바이.
마치 된 것 같아서 나공.
이사한 날엔 짜장면이지.
아니 너왜 노래는 숨 넘어가겠다.
<laughs>
여보 왜 여보 있나?
드디어 드디어 내일 저희가 이사가는 날입니다. <laughs> 저희가 어떻게 이사를 하기까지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음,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런 일을 당했으니까 다음부터는 절대 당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그래도 혹시 사람 일은 모른답니다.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저희가 이사를 어떻게 맞춰서 진행하다 보니까 목요일날 여기 지금 기존 집에서 짐을 빼고 그리고 금요일날 이사가는 집에 짐을 넣게 됐어요. 그래서 하루 동안 잘 곳이 없어서 저희 집 본가에서 가서 자기로 했고, 그리고 짐도 하루 동안 그 이삿짐 트럭에 보관해준다고 해서 그렇게 날짜를 잡았습니다. 뭔가 이사를 나간다니까 기분이 좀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복잡 미묘하답니다. 저희가 여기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집에서 결혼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 집에 살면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조금 뭐 아픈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안 좋은 일도 있긴 했지만 이제 그래도 어떻게 보면 여기 집에서 저희 남편과 이제, 어, 가정을 처음 시작한 곳이니까 그래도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맨날 이제 브이로그를 아, 시작해야지, 시작해야지 하다가 이 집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하게 된 거잖아요. 아, 그래서 뭔가 조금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지금 여기 집에서 있었던 일들이 되게 많이 기억이 날 것 같고, 음, 그렇답니다. <laughs> 왜 일로 오냐?
생각이 똑같구만.
그래. 돈가스 폼 미쳤다. <laughs>
어디 신조어 쓰고 있노?
열무국수행 고구마 돈가스. 헉, 맛있겠다.
한입 할래?
어, 우리 오늘 저녁이 이 동네에서 먹는 마지막 저녁이야.
김밥천국집이 두 개나 있던데?
여보야, 우리 오늘 여기서 자는 마지막 밤이야.
응.
아니, 그래도 우리 오늘 여기서 마- 자는 마지막 밤이라니까?
에.
어? 이 애틋한 이 감정이 안 느껴져?
아, 뭐 애틋해. 여기 사기 당해가지고 빡쳐, <laughs> 빡쳐있는데.
아니, 그래도 생각해봐. 우리 여기 처음에 집 구하면서 아, 이제 저희 여기서 뭐 결혼하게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진짜 결혼까지 했잖아.
그래, 그건 좋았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가 우리 가정의 첫 시작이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되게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
기억 남지, 사기당했는데.
응. 짜잔.
졸려.
현재 시각은 지금 일곱 시고요. 이제 진짜 이사를 가려고 이렇게 싹 준비를 해놨답니다. 저희의 첫 번째 신혼집의 마지막 풍경이랍니다. 정들었던 우리 집.
정들었어?
<laughs> 나름 그래도 여기가 집에 오면은 딱 편했다고.
맞아.
와, 근데 짐 빠지니까 진짜 넓어 보인다. 완전 텅텅 비었어요. 이상해, 진짜 이사 가나 봐. 우리 첫 번째 신혼집. 안녕.
바이바이.
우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빨리 와.
예.
마치 된 것 같아서 나공.
저는 지금 혼자서 전입신고를 하러 가고 있답니다. 원래 남편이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부동산에서 일이 덜 끝나서 제가 그냥 혼자 가가지고 제 거랑 남편 거랑, 오늘 그리고 비가 온다고 했었거든요, 원래. 근데 오늘 그 날씨가 좋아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오늘 점심. 드디어 드디어 이사를 마쳤습니다. 이제 저희가 집 대충대충 정리하고, 그리고 뭐 도시가스나 인터넷 그런 기사분들이 오셔서 설치하고 그러느라 지금 벌써 다섯 시 반이 됐습니다. 지금 집이 많이 난장판이지만 그래도 이삿짐 센터 해주시는 분께서 어디에 잘 이렇게 넣어주고 가셔서 조금 깨끗해 보이긴 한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정리해보도록 하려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거든요. 여기 근처 식당가에서 오빠랑 저녁을 먹고, 그리고 간단하게 지금 막 급하게 필요한 것들 다이소에서만 사서 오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정리가 대충대충 되어 있는데 아직도 낯설어요. 여기 우리 집 아닌 것 같아. 지금 남편은 넉다운 했어요. 안녕하세요.
으아.
왜 이렇게 누워 계시죠?
몰라, 힘들어.
이사한 날엔 짜장면이지.
근데 원래 이사한 날에는 집에서 시켜 먹는 게 국룰인데.
그리고 신문지 깔고 바닥에 앉아서 먹는 거 알지?
어, 맞아 맞아.
저희는 결국 중국집 왔답니다. 짠짠짠.
흘렸어.
<laughs> 신먹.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우리 이삿날에 짜장면 먹었으니까 잘 살 거야. 그지? 짜장면 맛있어? 아까 중국집에서 먹으면서 음, 이 반응이 안 나왔잖아요. 안 나온 이유가 있었어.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맛없는 짬뽕과 짜장면을 처음 먹어봐요. 먹고 이제 당장 필요한 것들이 좀 있어서 다이소 가서 사올 것 좀 사오고, 그리고 자주에 들려서 사올 것 좀 사오고 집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 샤워하고 이제 쉬어볼까 합니다. 얼굴에 화장품도 뭘 바르고 하고 싶은데 뭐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내 짐이지만 어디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는 이 불편한 <laughs> 현실. 앞으로는 며칠 동안, 아마 몇 주가 될 수도 있어요. 저희가 필요한 가구들도 사야 되고, 그리고 뭐 필요한 조리도구 엄청 많아요. 되게 짜잘한 것들이. 그런 거 사면서 계속 이제 앞으로 집을 꾸밀 거고, 나중에 집 꾸미기가 완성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원래 인터넷으로 주문하려고 했는데 지금 당장 급하게 커튼을 사러 모던하우스로 갑니다.
근데 밖에 비 겁나 와.
맞아. 그래서 바지도 다 젖었어요.
맞아. 이따가 안개 딱 사진 이렇게 딱 첨부하라고.
여기 여기.
아.
알겠어 알겠어. 안개도 엄청 껴가지고 저희 집이 좀 고층인데 바깥에 안개 때문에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아직도 내 집이 아닌 것 같고 약간 장기 투숙으로 에어비앤비 빌린 느낌? 그런 느낌이랄까요? 저는 아직도 조금 낯을 가리고 있답니다, 집이랑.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저만의 공간인 저기 앞에 있는 화장대를 제가 정리를 해볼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물건이고, 그리고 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꺼내서 쓸 수 있는 친구들이 화장품이랑 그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완전 당근마켓에 홀릭돼가지고 다 팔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집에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이제 저희가 필요한 것들도 다 리스트를 적어서 어제, 어제 밤 새벽에 남편이랑 이제 오늘의 집을 보면서 엄청나게 주문을 많이 했답니다. 여기 이렇게 제가 나중에 띄워드릴게요. 이만큼.
이만큼을 저희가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남편이랑 오늘의집 주문하면서 이제 거의 저희 집 앞에 택배 쌓여가지고 문 안 열리는 거 아니냐며 <laughs> 그러면서 엄청 웃었어요. 저희가 물티슈는 그냥 이제 이것저것 닦고 많이 버릴 것 같아서 쿠팡에서 제일 싼 거 구매했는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순삭되는 거 엄청 엄청 빨리 쓰고 있어요. 짜잔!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많이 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택배들을 하나하나씩 다 뜯어서 남편이랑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야채 손질하고 어디 담아놓을 곳이 없어서 세트로 팔길래 하나 사봤어요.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어서 뭐 야채 썰고 긴 야채들 담고 뭐 고기까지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라스틱인가? 근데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가능하대요. 이쁘다. 이제 여름이라 빨리빨리 갖다 버리려고 음식물 쓰레기통 작은 걸로 샀어요. <laughs> 안에 스텐으로 돼 있어서 음식물 냄새가 덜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 안에가 이렇게 하얀색일지 몰랐네. 물들면 어떡해 음식물? 이것은 내가 갖고 싶어 했던 칼. 예뻐.
아니 엉뚱한데 칼질 해놓고 그래 지 뜯으려면 그게 뜯기나.
<laughs> 짜란. 이거 되게 무겁다.
설치해야 되는 거야?
아니, 저기 걸면 되는 거야. 이렇게 걸면 되는 거지. 저희는 밥을 해놓고 냉장고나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그때그때 그냥 데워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런 밥통이 꼭 필요하답니다. 전에 쓰던 거는 너무 오래 써서 색도 변하기도 했고, 그리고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찝찝한 것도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유리로 바꿨어요. 이거는 저희가 테라스에 두고 분리수거할 때 쓰려고 이거 넣어놓을까?
주말에 하자 그거는.
여기다 얘는 그대로?
음.
여기에 설명서도 있다. 이 커튼을 달 때 못으로 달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창문에 이렇게 거는 고리형으로 사봤습니다. 우리 이거 응, 주방 도구들.
주방도구?
오, 이거 국자 좋다. 깊어서 좋다, 깊어서. 이건 뭐냐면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이런 통이에요. 그래서 뚜껑으로도 쓸 수 있고 쟁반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왔구나.
이거는 이대로 저기 가져가자. 저희가 지난번에 집에서는 플라스틱을 썼었는데 아무래도 금방 더러워지기도 하고 물 빠질 때 핑크색 물때가 끼는 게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테인리스 재질로 사봤어요. 여기 옵션으로 달려있는 화장대의 높이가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의자로는 앉으면 거울이 하나도 안 보이고 수납장에 손이 하나도 안 닿는 거예요. 어떤 의자를 사야 하지 하고 좀 찾아보다가 약간 미용실 의자 같은 거 알죠? 그 미용실 의자 같이 좀 높은 걸 팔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 큰 박스들은 컴퓨터 의자예요. 저희가 원래 게이밍 의자를 썼었는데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완전 자세가 아작나는 그런 의자더라고요. 이번에는 사무용 의자로 허리를 좀 펴고 앉을 수 있는 의자를 샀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뜯어서 조립을 해야 돼서 나중에 주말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저희가 드디어 드디어 이 티비 거치대를 샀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연결해서 티비를 볼 수 있는 티비 스탠드를 샀는데 이것도 주말에 뜯어서 주말에 조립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거실에 커튼을 달았어요. 어제 밤에 오빠랑 이렇게 커튼을 달아놨는데 저 커튼이 위에 이렇게 못을 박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는 거거든요, 창틀에. 처음 써보는 거라 그런지 뺐다 꼈다만 한 세 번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도 안 걸릴 거를 한 1시간 반, 두 시간 동안 걸쳐서 <laughs> 엄청 힘들게 단 커튼이랍니다. 짜라란! 이제 커튼을 찾을 때 어떤 게 포인트였냐면 이 집이 예전 집이랑 다르게 햇빛이 좀 잘 들어오는 집이거든요. 근데 햇빛은 막아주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에 건물들이 있어서 사람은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커튼을 찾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의 집에서 발견해서 이렇게 촤르르한 쉬폰 커튼을 달았답니다. 지금 저희 거실이 되게 휑하죠? <laughs> 이제 소파도 오고 집 꾸미는 게 마무리되면 집들이 영상도 한번 간단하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직은 뒤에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도 다 하고 이렇게 나갈 옷으로 갈아입고 왔어요. 저희가 이제 이사 온 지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거든요. 이전에 보셨듯이 택배 하울을 엄청 했는데 그랬는데도 또 부족한 물건들이 있어서 오프라인 매장을 가서 필요한 것들을 좀 사오려고 합니다. 사도 사도 왜 자꾸 부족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이제 남편 출근하면 그냥 집 정리를 계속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뭐 오늘은 부엌, 오늘은 컴퓨터방, 오늘은 옷방 이런 식으로 구역을 나눠서 조금 조금씩 했습니다. 근데도 아직 덜 됐다는 사실. <laughs> 그리고 이게 이렇게 목이 보이는데 어, 제가 옛날에는 햇빛 알러지가 없었거든요? 올해부터 이제 여기 이렇게 파인 옷을 입고 나가면은 여기 이렇게 햇빛을 받을 거 아니에요? 오돌토돌하게 간지럽고 막 아토피처럼 올라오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햇빛 알러지 증상이랑 똑같은 것 같아서 그거에 맞는 연고를 발랐더니 이렇게 없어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예방하려면 이 선크림을 꼭꼭 바르고 다녀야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선크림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무리 가벼운 걸 발라도 어쩔 수 없이 끈적이긴 하더라고요. 어머, 너무 세게 발랐나 봐. 이거 빨개졌어요. <laughs> 짠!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편한 운동화에 그냥 청바지 입고 위에도 이렇게 편한 거 입고 가방도 이렇게 하나 들어줬어요. <laughs>
아니, 놀래. 놀래서 숨 넘어가겠다.
딱 저기서 멀리서 봐도 오빠가 나오는 게 보이더만.
어. 다이소부터 가면 되나?
밥 먹어야지.
밥부터 먹는다고? 그럼 또 새벽에 어?
응.
한 열 시쯤 되면 또 배고프다고 또 딩딩딩딩 할 거야 이거.
<laughs>
아, 여보 왜 여보 있나?
냄새 좋나?
에이, 뭐?
냄새.
향수 냄새 난다.
<laughs> 아니, 꽃이라며. 배가 너무 고파. 배가 너무 고파서 근처에 보이는 돈까스집 바로 찾아왔습니다. 돈까스 짱 맛있겠는데? 양 왜 이렇게 많아?
치킨 같다, 치킨.
치킨 소스에 살짝 매콤한?
응. 어, 되게 양념 소스 같이 생겼어.
응, 응.
음. 내 스타일. 아, 맛있다. 살 것 같아.
천천히 먹어.
이게 바로 행복이지. 다이소 갔다가 모던하우스 갑니다.
힘들다.
<laughs> 다이소에서 사만 원 넘기 쉽지 않은데 오늘 찔끔찔끔 뭘 샀더니 사만 원이 넘었어요. 그래서 양손 가득히 모던하우스로 갑니다. 쇼핑하다가 당 떨어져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진짜 이쁘게 담아주셨어.
진짜 정석. 다이소에서 이만큼 사고 모던하우스에서도 이만큼 사고, 이거 다이소에 뻥튀기 있는데 이거 맨날 지나갈 때마다 트럭에서 파는 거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알죠? 엄청 크게 많이 파는 거. 근데 여긴 조금 팔길래 한번 사봤어요. 나는 콘 아이스크림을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은 위에 아이스크림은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콘은 먹으면 탁탁 걸리잖아.
맛만 좋다.
우와, 진짜 맛있다 아이스크림. 되게 고소한 치즈 맛? 아이스크림 할인점 아이스크림보다 천배 맛있다.
맞아.
응.
사천.
짜란. 어, 이거 식물성 떡볶이였네?
그러게.
몰랐네.
나도 몰랐네.
그냥 떡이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맞아.
응.
비주얼이 좋아서 샀는데.
맞아 맞아.
응.
여기에 근데 어묵이 안 들어있다 해가지고 어묵도 샀어요.
화이팅.
양배추 고명이랑 소스랑 떡밖에 없는데? 이거?
원래 떡볶이 할 때 물 양을 맨날 제 멋대로 했는데 이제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알았어요. 무조건 계란컵을 써야 돼. <laughs> 백팔십. 어머, 너무 조금인데? 칼 쓰기 귀찮으니까 대충 잘라서 넣어줄게요. 원래 옛날에는 저는 밀떡을 더 좋아했는데 남편 만나면서 오빠가 쌀떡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쌀떡을 자주 먹다 보니까 밀떡이 너무 이빨에서 툭툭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떡볶이를 먹을 때 쌀떡으로 먹어주고 있어요. 근데 또 희한하게 엽떡은 또 맛있다? 엽떡은 밀떡인 것 같은데. 초간단 떡볶이 완성! 완전 저희가 원하는 쌀떡에 쫀득쫀득하고 꾸덕꾸덕한 떡볶이가 완성됐어요.
어우, 비주얼 미쳐버렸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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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오빠 머리 미쳐버렸는데? <laughs> 머리 왜 그래?
아.
머리 한 까치 네 마리 살다 갔는데?
까까까까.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어때 어때 어때?
맛있네.
쫀득쫀득해?
음. 음, 떡 진짜 맛있다.
오이가 맛있어.
음.
이 떡볶이 맛있다.
맞아.
다른 떡볶이는 엄청 달잖아. 응.
음, 나 이거 처음 봤어, 그리고.
응, 나도 처음 봤어.
음.
약간 옛날에 아딸 떡볶이 알아?
아빠와 딸?
응, 응, 응. <laughs> 그 맛이다.
Received in our news. Uh, love is patient and kind. Love does not envy or boast. It is not arrogant or rude. Love does not insist on its own way. It is not irritable or resentful. Love bears all things, believes all things, hopes all things,